꾸릉이가 요새 창문을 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평소에도 창문에는 자주 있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창문에서 살다시피 합니다. 지금이 여름이고 태양이 떠있는 날이 많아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꾸릉이에게는 더 중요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바로 꾸릉이가 여자친구를 보지 않은 지 이 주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에게는 눈빛조차 주지 않고 계속 밖을 쳐다보며 여자친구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창문을 보며 혹시 여자친구가 오지 않나 하고 항상 확인을 합니다. 참고로 여자친구는 꾸릉이 여자친구가 아니고 제 여자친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꾸릉이는 여자친구 없고요. 애초에 암컷이에요. 많은 분들이 꾸릉이를 수컷으로 알고 있더라고요. 얼마나 여자친구를 그리워하는지 제가 뒤통수를 만져도 반응조차 해주지 않습니다. 반응할 시간에 한 번이라도 더 창문 밖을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밥이 배달이 돼서 문을 열었는데도 딱히 나와보거나 하지는 않고 그냥 누워서 저를 쳐다만 봅니다. 밥을 다 먹을 때까지도 꾸릉이는 이 방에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밥을 먹을 때면 밑으로 와서 혹시 뭐라도 떨어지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하는데 뭔가 생활 패턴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인제야 들어오네. 효진이가 생일만 됐다 하면은 그 생일의 전주와 그 다음 주까지도 계속 친구들 만난다고 저희 집을 안 오더라고. 효진이는 항상 이렇게 예수님 생일을 즐겨요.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다음날 저는 발기찬 기상을 하고 주변을 확인해봤는데 꾸릉이가 없습니다. 평소 같으면 제 가랑이 사이에서 따리를 틀고 자던가 아니면 창문 밖을 구경하던 소리가 들릴 텐데 제 가랑이도 너무 휑하고 창문에도 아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일단 창문을 확인해보니 잠들어있는 꾸릉이를 발견했습니다. 아마 일어나자마자 여자친구를 확인하다가 그대로 졸려서 잠을 자는 것 같습니다.
꾸릉아.
바로 또 깨자마자 창문 밖을 보며 혹시 여자친구가 있나 확인합니다. 근데 이 녀석이 바로 일어나자마자 창문만 확인한 건 아니었습니다. 일어나서 컴퓨터가 있는 곳으로 가보니 응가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보통 응가는 구석에만 싸는 녀석이 저렇게 넓은 곳에 응가를 쌌다는 건 심적인 변화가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똥을 좀 바라보니 자기 똥이라 주장하기 위해 꾸릉이가 등장합니다.
아 맞아, 그거 내 똥이야.
잠시 후 여자친구가 온다는 소식을 들었고 꾸릉이도 여자친구를 더 예쁘게 맞이하기 위해 목욕을 시키도록 합니다. 물론 제 의견이기에 많이 사납습니다. 물로만 일 차로 씻긴 후에 물입니다. 아마 똥밭에 구른 게 틀림없습니다. 다 씻고 나서 바로 창문으로 가 하염없이 여자친구를 기다립니다. 이 정도면 효진이의 남자친구 역할은 제가 아니라 꾸릉이가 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뾰족 뒤통수를 저에게 보여주며 꾸릉이는 계속 여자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약 이 주 만에 여자친구가 저희 집에 왔습니다. 여자친구가 먼저 저희 집으로 들어갑니다.
꾸릉아.
꾸릉이가 쏜살같이 달려나옵니다.
오.
처음에는 저에게 달려오지만 영점이 잘못되었는지 바로 여자친구에게 달려갑니다. 드디어 꾸릉이는 여자친구를 만났습니다.
꾸릉이 샤워했네.
어, 여보 온다고 내가 씻겼어.
계속해서 여자친구 근처를 서성입니다.
좋네, 꾸릉이.
꾸릉이는 드디어 본인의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고.
와, 깨깨깨도 안 하네.
꾸릉이는 그렇게 극락을 다녀왔습니다.
쿠키 영상.
살맛 났네, 꾸릉이. 꾸릉이 살맛 났네. 부럽다. 오, 씨박.